하나님이요, 질문하세요. 범죄에서 부끄러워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아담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질문했습니까? 아담아, 네가 어디에 있느냐? 이 질문의 깊이가 어떤 줄 아십니까? 하나님이 아담의 위치를 물어본 게 아닙니다. 아담아, 네가 어디에 있느냐? 이 말은요, 하나님 앞에서 아담이 있어야 할 자리를 벗어났다는 겁니다. 그의 정체성을, 그의 상황을 깨닫게 해주는 질문이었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요, 야곱에게도 질문하셨습니다. 야곱아, 네 이름이 뭐냐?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모르는 게 아니죠. 야곱이 고백하는 겁니다. 주님, 제 이름은 야곱입니다. 무슨 말이에요? 저는 속이는 자입니다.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살아왔던 속이는 자였습니다. 여러분, 그 정직한 야곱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? 더 이상 너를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다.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겠다. 이게 뭡니까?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만이 정체성을 깨닫게 한다는 겁니다. 그 시작은요, 질문이었습니다.